안녕하세요. 인천공항에 도착했습니다. 내일 나고야로 떠납니다. <laughs> 내일 새벽 비행기여서 오늘 공항에서 노숙할 거예요. 노숙. 12시 반입니다. 벌써. 응? 왜 비행기가 없죠? 7시 40분 맞는데? 뭐지? 왜 나고야만 없지? 일단 자고 일어나면 나오겠지. 모바일 체크인도 했으니까 노숙할 자리를 찾아서. 아, 너무 피곤하다 근데 진짜. 그냥 아예 비행기가 없네. 진에어 없는데 어떡해. 우리 비행기 없고잉. <laughs> 확인해보니까 이 터미널이야. <laughs> 막차 타고 왔는데 막차 이 터미널이래요. 말이 안 돼. 어떡해. 진에어 이 터미널로 변경. <laughs> 진짜 어이없다.
일단 올라가서 좀 자자.
아, 진짜 레전드.
공항 철도는
그냥 여기서 좀 쉬다가 아침에 눈 떠서 이 터미널로 가야겠어. 와, 근데 나 공항 오면서 이때까지 이런 적 처음이야. <laughs>
근데 막 이전했다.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이거 나 이 티켓 열어봤었는데 그냥 당연히 1터미널일 줄 알았지. 당연히 1터미널에서 그냥 좀 자다가 아침에 가야겠어.
그러면 우리 4시 몇
일단 여기서 좀 자다가 가야겠어.
너무 피곤하다. 저 공항에 사람들이 많이 생겼어.
아, 이 터미널로 갑시다. 터미널 2. 씨, 지네요. 진짜 황당하네. 아, 근데 터미널 2는 처음 와봐. 얘만 지연이네. 터미널 2에도 랩존이 있습니다. 4층에. 랩존 있거든요. 랩존에 자리 없어서 바로 앞에 자리 있길래 잡았어요. 여기도 좋은데? 여기서 인터넷도 할 수 있어. 여기서 조금만 자다가 비행기 타러 가려고. 드디어 탔다. 과연 오늘 무사히 일정을 소화할 수 있을 건가? 드디어 도착. 우리 도착해서 나왔고 쇼류도 패스 교환하러 갈 거예요. 나왔어? <laughs> 어? 쇼류도 패스 교환하러 가자. 난 이런 거 보고 어차피 늦어서 못하니까 돈을 먼저 뽑읍시다. 돈 뽑자. 일본은 진짜 돈 뽑기가 너무 쉽다. 뽑았당. 이거 있잖아, 공항 가짜 뭐 쇼류도 3일권은 저기 보이는 저 파란색 저기서 바꿔야 돼요. Hello.
Airport Nagoya train ticket. Okay?
예.
Train ticket Nagoya. Okay. The next train is 11:17.
17? 아.
07 is New Sky. So if you ride plus 360 yen, more pay.
아. 아.
From number one.
Platform number 1.
Platform number one.
오케이. Thank you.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친절히 써놨네요. 사람들이 많이 넣었나 보다. 1번 어디야? 1호차. 우리 버스 예약한 거 놓칠 것 같아.
아, 예약은 했어?
일부러 예약해놨는데
지레오 잘못이지.
비행기가 너무 늦게 도착해서 12시 버스 타야 되는데 다카야마 어떻게 가지? 지연이 너무 오래됐어. 비행기 지연. 일단 빨리 다카야마 가는 버스 예약하러 가야 돼가지고 아, 배고파 죽겠는데 여기 먹을 거 엄청 많거든요? 근데 일단은 빨리 가야 돼. 여기다, 오빠. 여기서 그냥 타면 되나 봐. 제발 되게 해주세요. 12시 차 탈 수 있게 제발 도와주세요. 선생님. 오, 된다, 된다. 예약하길 잘했다.
Number 7 ね。 Number 7 gate.
Number 7.
OK。
오케이.
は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チケット。OK。Thank you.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다행이다.
はい、Thank you.
12시 8시다. 와, 진짜 12시 54분. 아, 예.
ね、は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여기 화장실도 있네. 버스 무사히 탔어요. 뭔가 탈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했는데 탔어. 간식도 샀어. 이제 다카야마로 갑니다.
자체 BGM. 스즈메 자체 BGM. 간식 먹으면서 갑시다. 아. 돈가스 한 개 들어가 있는데 왜 이렇게 맛있냐? 맛있어. 일본 편의점 음식 다 맛있네. 맛있지? 내 스타일이야. 낭만 있네. 버스 타고. 다카야마에 도착했어요.
This Matsumoto lineは cannot use で、340 OK。
예.
340 で、gate fine。
아, 340. 아, 쇼루도 패스.
うん。
오케이.
OK。うん、340はね、350は no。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うん。
된다, 된다. 지금 다카야마 도착했고 히라요 가는 버스는 예약 안 하고 그냥 시간 맞춰서 와가지고 쇼류도 패스 보여주면 탈 수 있다 해가지고 일단 거리로 왔어요. 비 와가지고 좀 약간 유후인 같다. 유후인. 유후인이랑 느낌이 좀 비슷해. 거리가 조용해. 사람이 없어. 비 오는데 좀 낭만 있다. 와, 멋있다. 헉, 대박. 우와. 와. 와, 대박이다. 와, 여기 딱 그 거리에 들어오니까 진짜 딱 일본 옛날 느낌 난다.
아씨, 라멘 하나 먹고 싶어.
뭔가 딱 경성시대 같은 그런 느낌이야.
여기가 메인 거리 아니야?
와, 여기 거리 좀 봐. 대박. 이 느낌이 너무 좋아. 감성. 약간 여기는 전통주 파는 데인데 시음도 할 수 있... 거리가 너무 분위기 있어. 이랑 좀 다른 느낌이다. 맛있겠다. 뭐 먹을래? 것 같아. 맛있겠다. 첫 간식이야. 짭짤한 당고 맛인데? 아, 달진 않고 짭짤하다. 이게 맛있다. 얘가 맛있어요. 얘는 그냥 짜다. 비 와서 힘들어. 길 가다 멈춘 곳 스시 먹으러.
같이 먹는 같이 먹는 거지.
<laughs> 이걸 어떻게 먹어야 되지? 센베, 뻥튀기 같은 거. 응.
응. 응. 뭐야, 진짜 맛있어.
이거 먹으라고, 이거. 이거 먹으라고. 같이 먹는 거.
음. 육회 맛 난다. 어때? 소금 맛있었어? 1, 2, 3, 4. 어, 뽑히네? 왠지 맛있을 것 같아. 뭐 양념했나봐. 응, 응.
네.
이거 진짜 맛있다. 이거 뭔데?
라면.
짭짤한 소고기 맛. 존맛탱.
라면 맛있어. 10배 맛있어.
너무, <laughs> 너무 맛있어. 와. 이거다. 이게 제일 맛있다. 진짜 부드러워. 완전 맛있어. 존맛탱. 맛있다. 제일 맛있지? 부드럽고. 고기 자체가 맛있나봐.
간식거리 먹을 거 다 먹었고 이제 빨리 숙소로 가려고 다시 버스 센터로 가는 중입니다.
고기
<laughs> 편의점 좀 갔다가.